안 들려.
이게 늘어나는 애라고. 지금 반짝반짝거려. 아.
아, 왜 불렀어? 빨리 용건만 간단히 얘기해. 나 바빠.
야, 나는 뭐 네 보고 싶어서 만나자 했겠냐? 어?
그러니까 용건만 간단히 얘기하라고. 나 시간 없으니까.
우리 이혼한 거 우리 부모님이 모르시잖아. 이번 추석 때 우리 집 고향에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내려가자.
아, 미쳤나봐. 진짜 이혼을 했는데 고향을 왜 같이 데려가?
큰이모 둘째 딸 민이 이번에 결혼해가지고 어머니 서울에 올라오셨거든. 이게 좀 있으면 추석이니까 서울에 우리 집에 같이 있다가 같이 고향 내려가자고 하더라고.
아, 그거를 왜 지금 얘기하냐고.
아, 조용히 해봐. 잠깐 엄마 전화 왔어. 여보세요? 어, 엄마. 여기 밑에 왔다고요? 아, 내가 내려갈게요.
하는 것도 아니고 진짜.
야, 나 어머니 모시고 올 테니까 저기 엄마 눈치 못 채시게 뭐 티내지 마. 우리 신혼 때처럼 똑같이 해.
아, 난 몰라. 오늘 말씀 드릴 말씀 드릴 거라고.
똑같이 하라고. 알겠어? 아, 진짜 씨. 똑같이 해.
아. 네, 어머니 오셨어요?
엄마 여기 앉아. 네.
아, 네, 어머니. 네. 결혼식장 못 가봐서 죄송해요, 어머니.
아유, 아니야. 좀 시국이 시국인지라 조촐하게 했어.
네. 네, 그러셨구나, 어머니.
조촐하게 이렇게 치르셨구나. 엄마 했지? 아, 엄마.
아니, 근데 니네 싸웠니?
네.
왜 표정들이 왜 그래?
뭐? <laughs> 표정이 왜 뭐 어때서? 우리 엄청 사이 좋아.
어머니, 안 샀어요.
정현아 사랑해.
아, 아유.
아, 예쁘다. 사랑해. 엄청 다정다감하잖아.
네.
똑같아. 어휴, 사랑해.
카메라, 사랑해. 여보, 사랑해.
똑같아, 엄마.
맞아요, 어머니. 저희 안 싸웠어요. 네, 사이가 얼마나 좋은데.
엄마.
그래, 알았다.
네, 네. 네, 네.
근데 정현아, 너 애기 소식 없니?
왜 엄마?
아니, 얼굴에 살이 붙은 게, 야, 병원 좀 가봐야겠다, 얘.
네. 아, 그래요?
아니야, 엄마. 살이 뭐가 붙어. 얘는 살찐 게 아니라 보면은 살이 그냥 이렇게 막 잘 늘어나. 잘 늘어나는 스타일이지 얘가 막 찌는 스타일이 아니라고.
아, 어머니.
막 턱살 늘어났잖아. 다 늘어나잖아, 살이.
네.
살 다 늘어나잖아. 여기도 봐봐. 여기 팔뚝살도 여기 봐봐. 이게 늘어나는 애라고. 살도 여기 봐봐. 이게 늘어나는 애라고. 늘어나잖아. 엄마 이게 쪘어? 엄마 이야기해봐. 쪘어? 아니면 늘어났어?
여보, 그만해.
아, 그러니까 그만할 테니까. 그러니까 엄마가 오해하잖아.
아유, 아유, 그래, 그래, 알았다. 정현이 살 그만 늘리고
우리 사랑이 이렇게 점점 늘려가면서 영원토록 살고 싶어서 그런 거지. 그러니까
예, 어머니.
지금처럼만 이쁘게 살아.
예, 그럼요.
엄마 근데 오늘 저기 귀걸이랑 목걸이랑 금으로 다 저기 뭐 금은빵 해? 예? 엄마? 엄마 뭐 저기 은팔에서 금은빵 그 아저씨랑 연애해? 엄마 왜 이렇게 금을 많이 했어 오늘따라?
그러게요, 어머니. 아, 이쁘시네요, 어머니.
엄마.
예.
아이, 엄마 이게 보통이야.
아, 그래? 아, 이거 반지랑 다 했네. 뭐 훔쳐왔어? 원래 없었잖아, 이거. 원래 없었잖아, 이거.
왜 이렇게 많이 갖고 왔어, 엄마?
아이고, 오늘 결혼식이잖니.
아, 결혼식 저기 치르고 온 건 알겠는데.
아이고, 너는 왜 이상한 헛소리 이렇게 잘해. 아유. <laughs>
엄마 오늘 되게 이렇게 교양 있게 이야기를 해. 원래, 야, 이 새끼야! 밥 먹어라! 이렇게 하는데, 너 오늘 왜 이렇게 쌌니? 이렇게 이야기를 해. 엄마 오늘 되게 어색하네. 엄마, 계속 입 막을 때마다 그 반지 보이는 손으로만 막는 거 알아?
아이, 시끄러, 이놈아.
아, 그렇게까지 시끄럽지 않았는데, 왜 시끄럽다 그래. 아, 또 반지 있는 손으로 또 입 막는다. 아, 또 반지 있는 손으로 또 입 막는다. 왜 이렇게 그 반지를 보여줘?
아유, 야, 머리 아파, 그만해.
엄마, 이 반지 잠깐만. 브로콜리 아니지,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조용히 해.
이쁘지 않니, 이거?
엄마는 나랑 이렇게 친해. 내 막둥이라서.
이거.
난 모르지?
근데
네, 어머니, 네.
예.
얘 여기 화장실이 어디니?
아, 어머니 화장실이요? 네네, 여기 바로 코너 도시면 있어요.
어.
아, 살을 갑자기 왜 늘려? 진짜 핏줄 터지는 줄 알았네.
그러니까 살이 잘 늘어나니까 그냥 늘려본 거지. 엄마가 너 임신했다고 하면 어떡하려고 그래. 그러니까,
아, 손은 왜 잡아, 진짜 느낌 더럽게.
야, 나는 뭐 느낌 뭐 좋았던 것 같아? 어? 야, 나도 네 손 잡았을 때 느낌이 그 길거리에 그 모르는 사람 토해놓은 거 맨손으로 잡은 느낌이었어. 아, 진짜.
그쵸. 너 뭐라 그랬냐, 뭐? 저 열받게 하네.
나도 기분 더러웠다고.
몰라, 나는 나 어머니한테 다 얘기할 거야, 오늘.
엄마한테 이야기는 하지 마. 내가 진짜 미안해, 진짜.
아, 야, 너 꼴도 보기 싫으니까 저쪽 가서 얘기해, 빨리. 오는 순간 나 어머니한테 다 싹 다 얘기할 거야, 진짜. 진짜 오기만 해봐. 나 진짜 얘기한다 했다.
얘기하지 마, 진짜. 내가 미안하니까.
아, 몰라. 절로 가든지 절로 가든지. 꼴도 보기도 싫어, 진짜. 아, 더럽게.
말하지 마, 진짜.
아, 진짜 짜증나네, 진짜.
아씨.
저렇게 어디다 손을 대, 진짜. 아,
아.
기분 나빠, 진짜. 아, 어머니 오셨어요? 네, 앉으세요.
아.
아, 날씨가 많이 덥네요, 어머니.
아유, 그러게 말이다.
네. 네.
응. 근데
네.
현수는 저기서 뭐 하고 있는 거니? 얘, 너 거기서 뭐해?
엄마, 생각해보니까 사회적 거리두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너무 우리가 붙어 있었어. 이거는 조금 과하게 해도 돼. 그러니까 엄마, 나 이해해주고. 엄마, 금목걸이가 여기서도 지금 반짝반짝거려. 아, 눈부셔 죽겠네. 지금 반짝반짝거려. 아, 눈부셔 죽겠네. 여기 너무 눈부신데, 여기? 아, 엄마, 그만 좀 해.
아이고, 너는 뭐 거기서 그렇게 헛소리를 하고 있냐.
이거 진짜 눈 멀겠어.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거 양해 좀 구할게요. 네, 죄송합니다.
예, 어머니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저희가 편한가 봐요. <laughs>
아이고 참.
네.
아니, 근데 전세 만기 돼가지고 주인이 들어와서 산다 그랬는데 어떻게 대책은 세웠니?
네. 예, 예, 어머니. 아, 대책이요?
어.
아, 그게 저희가
엄마, 그거, 우리 이사하려고, 나름 다 계획 세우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요.
안 들려. 아, 안 들려.
아유, 거기서 뭐 하는 거야? 이리 와서 얘기해, 안 들리고.
어머니가 안 들리신데 다시 한번 얘기해야 될 것 같아.
엄마, 그니까 저기 우리 이사하려고 나름 우리도 저 계획 세우고 이렇게 있으니까 저 걱정하지 마시라고요, 어머니.
뭐라고 하는지 여쭤보시죠. 크게 얘기해, 크게. 그러니까 어머니, 저희가 계획을 세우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그러네요. 예.
근데 이사는 어디로 하는데?
이사요?
이사가 그 여의도나 아니면 뭐 저기 조금 저렴한 저 경기도권 뭐 이런 거를 좀 생각을 하고 있어.
근데 쟤 오늘 왜 저러니? 저 모르는 거야?
엄마, 그러니까 나도 이러고 싶지 않은데 여기 선을 넘고 싶어. 근데 이거 못 넘고 있어. 그러니까 아무튼 엄마도 그거 약간 이해해주고, 엄마 나 이해해줘. 나도 거기 넘고 싶어. 근데 그런 이유가 있어, 엄마. 그러니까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
아, 저 뭐라는 건지 도대체 알 수가 없네.
아, 어머니 사실은요.
아이고, 참.
엄마, 사실은 엄마 말 드릴 게 있는데, 사실은 저희 정현이 오늘 저녁에 야근이 있어서 오늘 같이 저녁을 같이 못 먹겠대.
제가 오늘 말씀드릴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엄마랑 같이 저녁을 먹고 나중에 온대. 저녁 늦게. 그러니까 엄마랑 나랑 먼저 식사로 가시죠.
어우, 야, 니네들 좀 오늘 이상하다.
아니야, 아니야, 엄마. 뭐 이상해.
아니요. 제가 앞에까지 모셔다 드릴게요. 예, 가지고.
예, 엄마.
너도 같이 가지.
아, 네, 제가 야근이 있어서 어머니.
예, 예, 예.
네, 네, 일단 앞에. 예.
아유, 오늘 좀 이상하다.
아, 아니에요, 어머니.
아니, 엄마. 엄마 오늘 유행어야? 너네 오늘 좀 이상하다가 유행어냐고.
아이고, 참. 아니, 이상하니까 이상한 거지.
뭐 이렇게 이상하단 말 몇 번을 해.
아유, 진짜.
아유, 진짜.